안녕하세요. 저는 준서예요. 오늘 한번 베이블레이드 음, 음, 와이번이랑 그 다음에 또 요르문간디랑 해볼 거예요.
계속 얘기해.
없는데.
계속 얘기해.
Ready, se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go. 나도 팽이, 팽이, 음,
막상 막하.
나도 이거 좋아하거든. 팽이, 이거 내가 팽이, 판 아저씨.
얘기해. 누가 이겼는지.
이겼다!
왜 이겼는 것 같은지 그런 것도 다 얘기해야지.
안녕하세요. 저는 김현서예요.
누가 이겼나요?
김준서요.
김준서가 갖고 있는 팽이 이름이 뭔가요?
와이번이요.
그게 왜 이겼을 것 같아요?
방어형, 디펜스형이에요.
네? 티펜스형이요?
디펜스.
디펜스형이어서요? 아, 그렇구나.
아파트 해요.
Ready, set, three, two, one, go.
아파트. 아파트 에파하고 거예요.
우와, 피니시.
아파트 마트. 국가. 어? 맞아. 엄마 이 이거도.
펭귄 소리여서 너무 빨랐네.
누가 이겼나요?
엄마 이 책 이거도. 엄마 이 책 이거도.
금우범이요.
김우범 씨가 가지고 있는 팽이는 뭔가요?
요르문간데요.
아, 왜 요르문간드가 이겼나요?
포니바퀴라서요.
아, 그렇구나. 그럼 마지막 일 대 일이니까 이제 마지막 승부네요.
Ready, set, three, two, one, go.
나도 나도 찍어도.
이건 무슨 버스트인가요?
동시버
동시 버스트? 그러면 무승부네요?
부릉부릉 끝나다니.
그렇네요. 그럼 내일 다시 찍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아니야, 안 안녕.
안녕!